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사주 가지고 사주 명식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또 공부 한번 해볼까 해요. 예. 진짜 제가 매끄럽게 진행하기 위해서 동영상이 끊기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남자 명식인데, 요 사주 명식의 주인공은 제가 책을 보면서 요런 유형은 또 이렇게도 또 해석을 할 수 있구나, 그런 거를 제가 또 공부했으니까 여러분들께 조금 더 이렇게 업시켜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요런 명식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예. 근데 특징을 또 찾아야 돼. 특징 찾기 전에 또 용신도 잡아야 되고. 그러면 이 일간 신축이라는 게 이 일간이란 얘기예요. 일간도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일간, 일주. 신축이라는 게 편인을 깔고 앉아있네. 편인의 축이라는 건 천액살이기 때문에 그 전문적인 직업 같은 것도 내가 공부를 해볼 수 있는 것이고, 경우에 따라서 어머니랑 같이 내가 살아보기도 하는 거고, 또 할아버지랑도 살아볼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 하나 있는 지장간이 신이라는 게 있어. 신. 예, 신이라는 게 또 있는데 이게 형제 아닌 이 남의 형제, 또 형제 아닌 또 친구, 숨은 친구, 숨은 형제, 다시 말해서 이복 형제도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렇게도 또 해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 보면 탕화살이 있네. 이렇게 탕화살, 인축어. 이 탕화살이라는 것은 요런 직업도 가져볼 수 있는 거예요. 격이 좋다 그러면 약사, 또 화공 약품을 취급하는 그런 연구진, 아니면 잡초, 제초제, 예. 그런데 근무하거나 제초제를 팔거나 농약을 팔거나 아니면 소방관, 또 그 소방관 관련된 물품을 팔거나 기타 등 다양한 게들 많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도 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직업을 봤을 적에도. 예. 근데 직업은 좀 이따 공부하기로 하고요. 일단 신강신약을 또 봐야 되잖아. 그 이 주변에 겁재가 경이라는 게 두 개 딱 포진하고 인성이나 편인이라는 게 이게 딱 깔고 앉아있네. 그러면 나름대로의 중화가 이루어진 거야. 이 주변에 있는 게 관성과 관이 이렇게 있을 적에는 조금 내가 신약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신약하지도 않다는 얘기지. 왜? 주변에 내가 도움도 있고 주변 겁재라는 친구들이 있고 형제가 있고 어머니가 딱 받쳐주기 때문에 나는 그래도 나름대로 건강하기 때문에 중환을 잘 이뤘다. 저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그냥 그래도 힘은 있다. 용신 없이 그냥 다 본다 그냥. 왜? 주로를 이루기 때문에. 용신 없이 그냥 나는 그냥 용신 없이 그냥 해석하겠다. 대운에서 이렇게 오면. 이런 경우에 제가 용신 없이 보는 경우가 바로 이런 거야. 그리고 또 아주 탁해. 막 형충파에 있고 신약에 이랬을 적에 어느 용신이 있다는 얘기야. 그 용신을 갖고 용신이 들어오더라도 그 용신 역할을 찾아먹지 못해. 그런 경우도 쟤는 용신 없다. 저만의 이제 그 노하우죠. 그런 게 이제 저만의 그런 틀을 잡고서 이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육친관계를 한번 보자고. 육친관계. 육친관계를 봤을 적에는 이 비겁이 있고 여기 안에 안정된 게 있고, 이게 이제 재성이기 때문에 여자도 되지만 돈도 되고 이 부친도 되는 거야. 그러면 어머니 궁이 이게 수라는 게 없네. 여기 이제 개라는 게 있잖아. 개신기 해갖고 개라는 게 요 안에 숨어 있지만 이걸 어머니로 보지를 않는다는 얘기지 저는. 왜? 요거를 이제 합관계를 보는 거야. 합. 인의 갑이, 오의 토, 무. 무가 아니지. 기. 예. 기를 보고 각기토를 하고 여기 보면 축속에 기가 있단 말이야. 각기토를 하고 여기도 각기토하고 각기토 각기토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요게 어머니가 요 아버지랑 같이 결합을 해서 끌어들이는 거지. 끌어들여서 아버지는 이 어머니에게 충성을 다하는 거야. 다시 말해서 어머니가 하자는 대로 애처가 공처가가 되는 거지. 여기 인이라는 게 또 요 편관의 이 삼합으로 준삼합으로 끌려가기 때문에 또 사지에 들어가기 때문에 아버지가 힘이 없는 거야. 다시 말해 처도 힘이 없고 아버지도 힘이 없고 돈도 있으면 일하는데 투자를 되고 돈이 있으면 자식에게 뺏기고 그런 유형이란 얘기야 이게. 아주 제가 <laughs> 중요한 얘기 하는 거예요. 예, 아주 중요한 얘기, 진짜 아주 좋은 얘기 하는 거니까 집중하셔서 잘 들으셔야 돼요. 눈 크게 뜨시고. 예.
어쨌든 이 어머니는 이 아버지와 결합을 해서 자식을 낳는 거야. 이별을 하고 아니면 또 뭐 사별을 하든지 이별을 하든지, 요 사별이 거의 많죠. 거의 보면. 요 아버지랑 또 만나서 내가 또 자식을 낳는다. 그러니까 이복 어머니 한 분이 이 아버지 저 아버지, 예. 씨 다른 자식을 낳아서 본인은 아는 거야. 여기에 또 병신수, 병신수, 병신수 했단 얘기야. 그러니까 나는 자식을 많은 거야. 요 처에, 이게 또 처도 되는 거예요. 처에 그 생식기와 처의 자식과 같이 합을 해서 자식을 또 만들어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처는, 첫 번째 만난 처는 자식이 있는 거야. 이게 투출됐으니까, 표출됐으니까, 투간됐으니까 이 자식이랑 내가 같이 일도 해볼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여자는 역마지살이기 때문에 외국 관련된 그런 여자와 같이 만나볼 수 있는 거야. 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목, 화, 토, 금, 수. 목이라는 거는 강원도, 경기, 또 화는 <clears throat> 남쪽, 또 이게 경상도, 토는 이 충청도, 금은 이 전라도, 수는 서울. 이렇게도 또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목이라는 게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경기 강원도에 있는 그런, 내가 만약에 경상도에 살고 있다 그러면 이런 여자랑 나가 인연을 맺는 거야. 외국으로 본다. 역마지사를 외국으로 본다. 이거는 뭐로 보느냐? 외국에서는 동남아시아. 동남아시아 많잖아. 뭐 요게 또 하는 일본도 되지만 이것도 동남아시아. 이 토라는 것은 이게 중국, 이거는 금이라는 건 미국, 이거는 러시아, 유럽. 이것도 미국, 유럽도 되는 거예요. 경우에 따라서 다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제가 공부해보니까 이 수라는 게 러시아도 되고 유럽도 되지만 경우에 따라 일본도 될 수 있는 거야. 저는 이제 그렇게 보기 때문에 그냥 통틀어서 외국 사람과 인연을 맺는다. 그리고 이 목이라는 것은 이 동남아시아 쪽에 있는 그런 여자와 내가 인연을 맺을 수가 있다. 외국 관련된 여자, 또 외국 관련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소지가 다양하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또 특징이 또 뭐냐면, 직업은 이제 직업을 말씀드릴게요. 축이라는 게 이제 편인의 토, 땅 속에 이 인이라는 게 이게는 건물이야, 건물. 큰 목재 돈 요런 게 여기 땅에 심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여기서 토건이야, 토건. 토목 건축 이런 쪽으로 일을 해볼 수 있는 거야. 이 사람의 주 직업은 그렇게 찾을 수 있는 것이고, 또 보면 이 병이라는 게 병호가 이게 양인살이야. 양인살이니까 좀 뾰족한 칼 같은 거, 이것도 뾰족한 도구야. 신이라는 게 이 병신수를 했단 얘기야. 병신수를 했을 적에는 여기도 병신수 녹여갖고 이 껍질을 벗겨서 이 구리 같은 거를 녹여서 전기댐을 하는 거야. 이렇게 전기댐 이렇게 댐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랄까, 용접 같은 거 있지, 용접. 전기 용접. 전기 용접. 그러니까 전자계통, 전기 용접 같은 경우도 이 사람이 다 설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갖추고 있다. 그 다시 말해 토목 건축의 전기가장 다 자기가 그런 관련된 일을 운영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회사에서 일을 해볼 수가 있는 그런 조건이 돼 있다. 경우에 따라 제가 여기 탕화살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전에 조금 전에 얘기했던 식으로 그런 것 쪽으로도 근무해 볼 수도 있는 것이고, 그건 어디서 좌우되느냐? 대운에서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또 잘 따져서 거기서 또 정확하게 얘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제가 통변하는 거를 이해를 잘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제가 글씨를 잘 못 쓰니까요. 알아보기 어렵다 그러면 몇 번씩 이렇게 반복해서 들으세요. 들으시면 그것도 공부예요. 그래갖고 진짜 열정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갖다 노트에다 또 적으세요. 적고 제가 얘기하는 것들을 참고를 해서 들으시고. 그러니까 한 이분 같은 경우는 자식 있는 여자랑 또 결혼을 하고 이 여자랑은 이별수가 많단 얘기야. 이 여자가 살기 위해서는 이별을 하는 게 맞단 얘기야. 여자가 이 남자에게 살라 그러면 왜? 힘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죽어 지내기 싫은 거야, 이 여자는. 집에서 가정 돈 주고 살림하는 여자는 아니야. 그러니까 바깥에 나가는 거지. 바깥에 나가면서 자기도 일을 왕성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얘 있는 여자야. 집에 있으면 병들어. 그 남자가 집에서 살림이라 하라 그러면 이 여자는 못 살아. 그러면 결국은 이별하는 수밖에 없는 거야. 또 살기 위해서 나가는 거야. 그래서 헤어지는 거야. 헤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두 번째 만나는 거고 이게.
또 띠를 또 볼라 그러면 인띠랑 이 오띠, 이 저기 뭐냐 말띠도 좋지만 호랑이띠 말띠도 좋지만 여기 삼합이 되는 여기 술띠도 좋다는 얘기죠. 술. 그리고 이게 해띠, 이게 돼지띠도 괜찮고 자띠도 괜찮고 특히 요런 술 가진 이 개띠가 그래도 이 사람이 인연이 좋다. 가장 좋고 다음에 이제 해. 이렇게도 또 볼 수 있다. 그러니까 띠 찾는 거 사실상 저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좋은 그런 자료 책이 있다 그러면 저도 더 연구를 해서 프로테지를 좀 더 제가 한 50% 5, 60% 프로테지다 그러면 한 7, 80%의 프로테지까지 끌어올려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띠궁합 잘 보는 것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육친관계, 또 질병관계, 종병관계, 또 애정관계, 재물관계, 다양히 또 그 밖에 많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도 본인들이 계속 연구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 여기까지만 이제 말씀드릴게요. 여기까지. 예. 그러니까 여기서 키포인트는 중화가 잘 돼 있다. 중화가 잘 돼 있고, 두 번에 걸쳐서 내 결혼을 해볼 수가 있다. 이 여자는 많이 돌아다니고 활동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얘기했어요. 또 외국 같은 경우도 어떤 여자인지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직업 같은 경우도 내가 토목, 건축 이런 쪽으로도 잘 맞고, 경우에 따라서 뭐 학업용품 이런 것들, 그리고 이 기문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사람은 무슨 뭐 주식 같은 경우, 또 정신적인 질환, 이런 것들도 본의 아니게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대원에서 어떻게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촛불 밝히고 기도도 많이 할 수 있는 것이고, 신가물도 들어올 수 있는 것이고, 유혹 그런 쪽으로 해서 신경향도 찾고, 또 이런 종교 같은데 활동을 많이 하면서 더불어서 또 이런 철학 같은 공부도 해보고 역학 공부도 해보고 관심이 많다는 얘기지. 하지만 이 사람 유혹이 많아서 뭐 이렇게 노름 같은 거, 또 이렇게 주식 같은 거 잘못 빠지다 보면 그로 인해서 근심 걱정이 많이 깨져서 가정도 깨지고 건강도 잃고, 예, 이런 것도 있단 얘기야. 그래서 내가 나쁜 운에, 신약에 나쁜 운에 들어와서 탕화살이 또 충을 맞았을 적에는 이때는 약물 먹고 죽을 수 있는 거예요. 약 먹고 죽을 수가 있다는 얘기지. 이게 다양하다는 거야 이게. 그런 거 다 읽어야 돼. 다양하죠. 그러니까 상당히 다양한 거죠. 그 통변 중에서 어느 것을 어떻게 해서 오시는 분들에게 기호에 맞춰서 딱 통변을 하느냐. 그게 이제 핵심 포인트, 핵심 통변인데 저도 어렵습니다. 예, 근데 그거를 계속 찾아내는 수밖에 없다. 그런 거 찾아서 저는 계속 여러분들께 제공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만 제가 이제 적겠습니다. 예. 뭐 요번 달 31일 이제 몇 시간 안 남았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달 8월 1일 날 미리 인사드릴게요. 예, 제가 뭐 8월 1일 날 인사 못 드리더라도 8월 한 달 잘 여러분들 건강하게, 더위 먹지 마시고 음식 잘 섭취해서 건강 유지하시고, 예, 그렇게 해서 훗날에 한번 이렇게 기회 있으면 인연이 있으신 분들, 예, 만나서 직접 이렇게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예, 강의도 하고 차도 한잔 마셔가면서 또 점사도 볼 수 있으면 보고 그런 날이 저도 왔으면 하는데 아직까지 좀 부족하다고 공부 더 하라고 신에서 명이 떨어졌기 때문에 저는 <laughs> 어쩔 수 없이 공부 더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 이후에 신에서 할 수 있는 일들, 예, 그런 것들 이제 신분들이 알아서 하겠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인간의 제자의 목은 열심히 지금 때를 기다리면서 열심히 공부하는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목표 이렇게 잘 두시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건강입니다. 건강 잘 지키시고 건강해야 뭐든지 간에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 잃으면 다 끝이니까 저희 나이 때 비슷한 분들은 걷는 운동 좋답니다. 예, 그러니까 하루에 만보 좀 빠른 속보로 해서 걷고 힘이 단다 그러면 뭐 이렇게 좀 근도 좀 키우고 다 좋죠. 예. 그런 얘기들은 전에도 얘기 많이 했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